인간의 하관을 <laughs> 건강한 4개 2,500원? 근데 마음이 힘들긴 하다. <laughs> 별하. <laughs> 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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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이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프닝부터 너무 제가 푼수를 떨었네요. 오늘 참 고급스러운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, 여러분. 정말 오랜만에 리뷰를 준비해봤는데 오늘 제가 리뷰할 게 요즘 굉장히 핫하다는 누데이크 케이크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런데 이게 왜 그렇게 유명한가, 아니 케이크가 뭐 유명해봤자지 했는데 제가 사전에 검색을 좀 해보지 않았겠어요? 근데 약간 작품에 가까운 굉장히 좀 유니크한 디자인의 되게 예쁜 케이크더라고요. 그러면 예쁜 게 과연 맛이 있을까? 맛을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또 여자들은 예쁜 거 좋아하잖아요. 맛도 있으면 너무 좋고. 나 이거 보여주고 싶었어요. 여러분 이 반지 보실래요? 이거 우리 소울이가 유치원에서 착한 어린이 스티커 모아가지고 상품으로 반지를 골라와가지고 엄마 주겠다고. 아직까지 알러지 반응은 없어. <laughs> 소울아 고마워. 자, 첫 번째 케이크를 오픈해 보겠습니다. 우와, 이게 케이크예요? 나 그냥 과일 바구니인 줄 알았어. 누데이크의 피크닉이라는 케이크입니다. 가격은 32,000원이래요. 여기 지금요 보시면 요 안에 크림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 케이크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빵 시트가 있고 그 사이에 뭐 크림이 있고 그 뭐 겉에 이제 또 토핑이 있는 건데 이게 빵인 것 같아. 이것도 먹는 건가? 이게 지금 어머! 종이 같은 건데? 이거 뭐 먹는 거야 이거? 응? 우와! 페스츄리 그 약간 그 껍질 같은 빵 껍질. 딱 보시기에도 이거 그냥 여기 이렇게 깔아놓은 종이같이 생겼거든요. 그러면 이 안에 크림이 뭔가 크림치즈랑 아몬드 크림을 섞어 놓은 거래요. 그래서 그런지 되게 부드럽고 크림치즈의 그 약간 느끼하거나 텁텁할 수 있는 맛을 아몬드 크림이 중화를 시켜줬나 봐요. 굉장히 달콤하고 하나도 안 느끼해. 근데 이거 끊어내기가 너무 아깝다. 그래도 먹어봐야 되니까 좀 한 구탱이만 제가 여기 요 기둥 하나를 제가 뽑은 거예요.
닭공 같아, 닭공.
그러네.
닭공.
<laughs> 이거 뭐 이렇게 찍어서 먹어야겠지? 잡곡빵이래요. 여기 안에 보면 그런 뭐 견과류 씨앗 같은 것도 보여요.
이 빵은 건강한 빵.
맛이 없다는 얘기구나.
맛이 막 없진 않은데 베이글이나 치아바타 같은 그 플레인한 빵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개인적인 아쉬움? 근데 이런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게 얘기한 것 치고는 겁나 맛있게 먹었어. <laughs> 그래, 진짜 맛있는데 이 빵이 진짜 좀 아쉽다. 어? 잠깐만, 여기 근데 안에 뭐 있네. 바구니의 바닥 부분은 이렇게 빵으로 채워놓았나 봐요. 구멍이 뚫어져 버렸어. 내가 파먹어서. 아이들한테 깜짝 놀래켜주기 좋을 것 같아. 갑자기 엄마가 막 바구니를 막 뜯어서 막 먹고 있어. 막 이 종이를 막 뜯어서 먹고 있어. 엄마, 뭐 하는 거야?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야. 먹어봐. 그러면 그런 또 신기한, 재미난 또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 이 케이크의 단가를 확 낮춰준 건 이 빵의 역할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둘렀잖아. 두 번째로 오픈해볼 케이크는요, 이 누데이크라는 브랜드의 시그니처 케이크래요. 시그니처 케이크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어봤다는 케이크겠죠? 오, 그래. 나 검색했을 때 제일 먼저 나왔던 케이크가 이거였어. 피크 케이크라고 합니다. 우와, 비주얼 봐. 진짜 특이하다. 빵이 검정색이에요. 아, 먹물 페이스트로. 그러니까 오징어 먹물이겠지? 그 진짜 먹물은 아닐 거 아니야. <laughs> 그죠? 먹을 수 있는 오징어 먹물이겠죠? 사실 음식이 이런 어두운 색, 특히 검정색인 음식이 맛있어 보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, 근데 이게 막 예뻐서 아까 저 피크닉 케이크도 그랬는데, 막 이렇게 막 손대기가 되게, 지금 이 뭔가 댐처럼 막아놓은 <laughs> 줄줄 흘러, 이거 봐. 용암이 흘러내리듯이. <laughs> 이 크림은 컬러가 약간 녹차겠죠? 오. 어머, 웬일이야. 내가 생각했던 거랑 맛이 좀 되게 다른데? 이 집이 크림을 진짜 잘 뽑네. 어머. 아까 피크닉 케이크도 사실 크림이 진짜 너무 저 취향 저격이었거든요. 느끼하지 않고. 나 녹차 맛 안 좋아하는데 하는 분도 말을 안 하고 먹으면 이거 뭐지? 왜 이렇게 맛있지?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 그럼 아이스크림 같아요. 이 부드러움의 정도가. 약간 아이스크림을 살짝 녹은 아이스크림 맛인데 그 안 텁텁한. 굳이 가서 사 먹을 필요 있는 맛. 다른 데서는 못 먹어본 맛인 것 같아요.
안 좋은 게 하나 있네. <laughs> 근데 아까 분명히 되게 우아하게 이렇게 시작했는데 이거는 <laughs> 자, 이 다음으로 먹어볼 디저트는요. 아까 앞서 소개해드렸던 두 가지의 디저트는 두 개가 다 케이크였잖아요. 이번에는 이 브랜드에서 케이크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디저트 종류들이 있대요. 요 세 번째 디저트는요, 바로 양빵이라는 이름의 디저트예요. 어머, 너무 신기해. 오! 매! <laughs> 매! 근데 이거 솔직히 양빵이라고 하니까
정답 멍멍이.
보니까 요 밑에 이렇게 크림이 들어가 있는 걸 보니 약간 슈크림빵 같은 형태인가 봐. 어떻게 미안해서 나도 어떻게 먹니? 다행히 눈이 없어. 다행히 눈이 없어서 날 쳐다보고 있지 않아요. 아, 어떻게 이거 칼로 자르기도 좀 이상해. 아! <laughs> 아, 미안해. 아, 그냥 이건 안 먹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 무슨 맛인지 대충 알 것 같은데. 이건 지금 이 빵의 식감은 그냥 딱 모닝빵, 번 같은 그런 크림은요. 슈크림인 줄 알았는데 슈크림이 아니라 마스카포네 치즈 크림이라고 합니다. 그 케이크 안에 들어있었던 크림들도 다 종류가 지금 달라요. 근데 하나같이 다 맛있다, 진짜. 맛은, 근데 마음이 힘들긴 하다. <laughs> 미안해. 들어가, 좀 쉬어. 저는 아까부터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. 뭐지? 지금 이게요, 저 손바닥보다도 작은 사이즈의 봉투가 들어있었거든요.
예상 가시는 거 있으세요?
초콜릿 아니면 마카다미아 같은 거. 에? 이걸 파는 거야? 이걸 뭐 사은품 이런 거 아니고?
파는 거.
제 손바닥 위에 이렇게 나란히 놓여도 다리가 한참 남았어. 크로와상 모양의 다른 어떤 게 아니라 이게 그냥 진짜 크로와상인 거야?
그거 이름은 마이크로와상이라고 해서 그 마이크로만큼 작다의 크로와상인데 그거 4개에 2,500원.
아, 4개 2,500원? 맛없으면 진짜 혼날 줄 알아. 진짜 너. 나 아침에 먹고 온 유산균 한 알 같은 딱 그 사이즈인데.
맛있는데 너무 허무해. 이거 약간 진짜 이따만한 크로와상 꼭지 부분 떨어진 부스러기를 지금 뜯어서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난 이걸 사실 크로와상이라고 인정하기 좀 힘들어. 모양이 크로와상이지. 맛이 그냥 과자, 그 소라 과자 뭐 이런. 뭐야? 근데 너무 허무하다. 지금 이거 나 지금 몇 초 걸렸어 이거 먹는데? 이것도 그냥 하나하나 먹었으니까 그렇지 사실은 그냥 이렇게 손에다 털어갖고 2,500원. <laughs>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디저트는 누데이크의 피에타라는 디저트입니다. 화장품이나 양초 선물 이런 것 같은 케이스인데 디저트예요. 어? 이게 지금 이게 뭐예요? 빵 케이크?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부터 인중, 입술, 턱까지의 어떤 이 인간의 하관을 <laughs> 미술관 같은 데 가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석고 같은 걸로 본 떠서 막 만든 그런 미술품 같은 느낌인데 뭐지? 크림치즈와 유자의 조합으로 이게 약간 노르스름한 부분 있죠? 이게 유자를 섞은 거래요. 맛이 어떨지 한번. 유자 맛이 정말 입에 들어가자마자 확 나네요. 이곳이 제주도인 것 같고 막 그런 기분이야. 일단 굉장히 답니다. 그래서 이게 이 겉에 이 코랑 인중들이 다 <laughs> 초콜릿이라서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달아요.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디저트스러운 건 이건 것 같아요. 식사하고 나서 커피나 먹고 싶은 음료와 함께 디저트로 먹기에 제일 적합한 건 이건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리 뭐 예쁘고 뭐하고 해도 <laughs> 계속 먹었잖아. 예쁘네 뭐하네 해도 저는 맛없으면 못 먹어요. 그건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제가 지금까지 계속 먹어봤던 모든 디저트들이 맛은 정말 다 맛있었어요. 가성비나 뭐 이런 거를 따졌을 때는 아쉬운 것들이 있었지만 아까 그 크로와상도 맛이 없지 않아요. 그냥 너무 금방 사라져서 그렇지 <laughs> 다 맛있었어요. 케이크들도 정말 다 맛있었고 이것도 맛있네. 이 누데이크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었네요. 오늘 이렇게 해서 요즘 2030 여성분들에게 아주 핫한 키워드라는 누데이크 케이크 디저트를 먹어봤는데요. 역시나 왜 사람들이 이렇게 열광하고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았던 다양한 맛과 다양한 디자인, 그리고 정말 볼거리가 가득했던 그런 디저트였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저는 맛있게 먹었고요. 반짝이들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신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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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